큰 죄악을 낳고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삽시다. 사사기 강해 49번째 시간입니다. 사사기는 어처구니 없는 죄악의 이야기로 마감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들의 종교적 열심을 따라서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이스라엘이 어디까지 악랄해졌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시면 죄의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회중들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아멘. 범죄자들을 비호하고 형제들과 싸우려 한 베냐민 지파의 죄악, 그에 대해 형제 지파를 마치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듯이 여인과 아이들까지 죽인 11지파의 죄가 아우러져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가 도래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일을 저질러 놓고서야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그 상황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베냐민 지파를 가나안 족속 취급하면서 그들과의 통혼을 금지한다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이 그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형제들끼리 내전을 벌인 것도, 베냐민 지파를 가나안 족속을 취급하면서 죽이고 통혼금지를 맹세한 것도 모두 다 잘못이었음을 인정하는 것이 문제 해결의 첩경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죄를 인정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런 태도는 더 크고 가증한 범죄로 이어지고야 말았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는 그냥 없어지지 않고 더 심각한 죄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로 19절에서 23절의 말씀을 보시면 죄를 죄로 막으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9절에서 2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사람을 납치하는 행동은 살인과 같아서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장로들은 베냐민 지파의 존속을 위해서 여호와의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올라가는 여자들을 납치해 아내를 삼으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인들을 납치하기 위해 포도원에 숨는 모습은 성경에서 악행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되는 행태입니다. 그런데 장로들은 베냐민 사람들에게 딸을 주지 않겠다고 한 맹세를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를 생각했을 뿐 이 행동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들의 입에서 나온 율법에 맞지 않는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율법이 명백하게 금지한 행동을 죄책감 없이 행하는 것이 바로 여호수아 사후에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영적인 현실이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하나님의 가르침 안에서 행하지 않으면 결국 죄가 더 큰 죄를 낳고 그 죄를 막으려다가 돌이킬 수 없는 정도의 큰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4절에서 25절의 말씀을 보시면 흩어지는 이스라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24절에서 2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 두 절은 19장에서 21장의 결론이면서 사사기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사사기를 읽고 묵상할 때 가장 많이 눈에 띄는 장면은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뿔뿔이 흩어져 있어서 외적의 침공이 있을 때 하나가 되어 막아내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사기 저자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내전을 겪은 후에 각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다고 기록합니다. 이 말은 이후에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모습을 암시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들을 하나로 묶을 구심점, 곧 왕이 없어서 다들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혼란했다는 말로 마감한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마음대로 산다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처럼 뿔뿔이 흩어져서 세상의 먹잇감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주님만을 왕으로 섬기고 말씀의 진리를 삶의 기초이자 핵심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의 진리로부터 멀어지면 얼마나 악해지고 비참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진리에서 떠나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왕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가 된다면, 교회가 하나가 되면 세상이 교회를 감히 무시하거나 비웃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평생토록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통해 어떻게 인도하는지를 바라보면서 말씀대로 따라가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